네, 쿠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쿠콘 오늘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이걸 이제 아는 분들은 사실 많지는 않은데 이게 지금 만원대부터 파죽지세로 지금 삼만 오천 원. 아, 엄청난 수익입니다. 아, 물론 이제, 어, 지금 주봉만 이런 거고 월봉 보시면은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근데 월봉상 뭐 네 번 연속 양봉이니까 너무 좋은 모습이고, 오늘 방송 킨 이유가 이제 쿠콘의 예, 상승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쿠콘의 이제 장점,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됐을 때 실제 수익은 좀 어떻게 될 거냐, 요거를 제가 시뮬레이션으로 구해봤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해왔으니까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수급과 차트 부분 먼저 좀 살펴보면서 진행할게요. 일단은 쿠콘 지금, 어, 삼천육백억이고요, 시총. 지금 기관들이 정말 꾸준하게 매입하고 있어요. 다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에이피아이라고 쿠콘은, 음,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어, 통행료처럼 <clears throat> 돈을 받아요. 지금도 뭐 네이버, 카카오, 어, 이런, 어, 회사들에 납품하면서 계약하면서, 어, 통행료식으로 로열티를 받거든요. 그래서 마진율이 높아요. 거의 한 삼십 퍼센트쯤 돼요. 예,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 기업이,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인건비 제외하고는 거의 투자 금액이 없다. 그러니까 인건비, 뭐 월세 등 관리비 이 정도 말고는 알앤디 비용이 크게 들어가지 않고 캐펙스, 뭐 공장 증설이나 이런 게 없는 것도 소프트웨어 기업의 마-, 어, 장점이죠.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 이런 거고, 많이 오르긴 했지만 주봉으로 보면은 어, 팔만 사천 원 고점에서는, 어, 너무 많이 떨어졌죠. 예, 그러다가 이제 소외됐다가 요즘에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관심 받으면서, 원래 실적은 탄탄한 주식이에요. 영업이익 이백억 나오는 회사여서 원래 좋은 회사니까 주주분들은 이제 좀 짜증이 났죠. 예, 근데 이제 제자리 찾아가는 과정이고, 지금 보시면은 대량 거래 터지고 나서 반등 나오잖아요. 전형적인 N자형 상승으로. 이런 경우는 보통, 어, 이게 매물대가 오만 원인데 이 정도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예, 그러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일 년 안에 오만 원, 삼 년 안에, 어, 전고점인 팔만 원 도달을 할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인데 그 근거를 하나하나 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뉴스를 좀 보고 제가 조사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나오죠. 어, 쿠콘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생태계 인프라로, 어, 부상을 했다. 그래서, 어, 누가 되든, 그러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뭐 아시겠지만 누가 되든 얘네들이 이제 이걸 만들잖아요. 누구나 만들 수가 있어요. 거의 기술 장벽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누가 일 등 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화장품주도 애매할 때는 코스맥스 사라 이런 얘기가 있죠. 어, 코스맥스는 이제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다음에 바이오도 애매할 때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사라. 그래서 둘 다 많이 올랐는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면은 이제 올해부터 도입되거든요. 이백만 개 이상의 오프라인 가맹점과 사만 개 이상의 에이티엠 기계를 이용해서 큐알코드 기반으로 이제 결제 시스템을 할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여러 가지 로열티 부분, 기술적인 부분, 소프트웨어 부분은, 어, 쿠콘이 담당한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올해 아마 하반기부터 도입 예정이니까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하겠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이조 달러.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육백조 되겠네요. 어마어마한 시장이고, 서클이 지금, 어, 상장하고 나서 하루 거래량이 지금 삼조에서 오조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그러면 일조는 되겠죠? 그러면 삼백육십오조니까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적자예요. 심지어 십일조 나오는 게, 어, 연간 영업이익이 일조에서 이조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어, 결국은 쿠콘은 금방 영업이익 천억 나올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쿠콘의 장단점하고 시뮬레이션 돌린 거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올려놨는데, 자, 일단 쿠콘의 장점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쿠콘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최강 api 허브 플랫폼이에요. 자, 이백여 개의 기관과 육천여 개의 아이피, 에이피아이를 현재 보유하고 있고요. 이미 보유. 그러니까 기계 그 이미 어, 어느 정도 그 안정적으로 공급을 이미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레퍼런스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금융, 핀테크, 헬스케어, 공공 아이피까지, 에이피아이까지 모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인프라가 갖춘 기업이다. 그리고 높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 영업이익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 순이익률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고, 이게 이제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그다음에 마이데이터법 통과, 마이페이. 마이데이터법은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 작년에 통과된 건데, 이제 금융기관, 뭐, 뭐 대출기관, 뭐 은행, 저축은행, 뭐 보험, 증권 다 따로따로잖아요. 그거 통합해서 서비스 해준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부가가치가 높고, 그다음에 레버리지 없는, 방금 말씀드렸죠. 어, 소프트웨어 기업은 인건비하고 그다음에 관리비 빼고는 없다. 그래서 에프씨에프, 자, 잉여 현금 흐름을, 흐름이라고 이제 현금이 계속 쌓이는 구조. 아마 배당도 많이 줄 거예요, 이제. 그래서, 어, 개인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기업 기반이라서 비투비라고 하는데 매출이 매우 안정적이다. 이게 이제 특징이고. 자, 그러면은 쿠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뭐 수혜를 받는 이유는 뭐냐? api 중심 구조 말씀드렸죠. 네, 무조건 돈을 받는 구조다. 통행료 같은 시스템이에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 데이터 이미 독점이에요. 계약 다 해놨으니까. 어디 어디 하고 있냐? 대한민국 정부, 은행, 카카오페이, 토스 다 하고 있어. 그야말로 알짜라는 거죠. 알짜. 알짜. 그리고, 어, 매출과 영업이익 추정을 한번 해봤어요. 이제 그 이건 예상치예요. 그 왜냐면 왜 이걸 만들었냐 따로. 자, 아직 그 애널리스트들이 이제 한 육 개월 지나면 만들 텐데 컨센서스 수정을 안 해가지고 옛날 거예요, 옛날 거. 그러니까 하나도 안 맞아요. 피이알 십사 배 뭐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어, 됐을 때. 그래서 이제 피이알은 당연히 스물다섯 배 정도 잡았고요. 어, 순이익은 이십 퍼센트 잡았습니다. 되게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주식수는 어, 천이십오만 주 가정을 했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올해 이제 시가총액 목표가 올해 칠만 삼천 원 나오고 내년에 팔만 원. 내년에 팔만 원 나오고, 근데 이제 요거는 목표가니까 올해 한 육만 원, 내년에 한 팔만 원 정도 보는 거죠. 요거 딱 십 년 들고 갔을 때는 십팔만 구천 원, 십구만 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일, 이 차 목표 도달하고 어, 슈팅이 나왔을 때 만약에 뭐 십만 원, 십이만 원이 빨리 도달했을 때 그러면은 미래 가치를 땡겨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차익 실현하면 되죠. 전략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중장기로 이거는 뭐 좋으니까 어, 육만 원에 한 이십 퍼센트, 팔만 원에 삼십 퍼센트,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중장기로 끌고 가, 가보자. 요런 전략을 저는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눌림목에 추가 매수도 괜찮아요. 자, 요 라인 이하 한 삼만 오천 원 이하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매물대, 매물대 소화하고 있는데 돌파하면은 아마 쭉쭉 올라갈 겁니다. 계단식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구독자분들 어쨌든 어, 이런 정보와 수익을 좀 얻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텔레그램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선 네, 칠월 일일 날 드렸던 다날, 다날이라는 종목 오천칠백오십 원에 드렸죠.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주도주가 바뀌었다. 그래서 다날 드렸고, 오늘 제가 이제 아침에 여덟 시 이십육 분에 그 만 원 이상 분할 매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못 사신 분들, 좀 손실인 분들 칠천구백 원에 추가 매수 드렸어요. 매도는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 만 원 이상. 왜냐면 저희는 이제 오천칠백 원대 들어갔으니까 어, 그렇게 말씀드렸고, 자, 현재도 만 원, 어, 이상이네요. 그죠? 충분히 매도가 됐다. 오천칠백 원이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네, 거의 칠십 퍼센트 수익이네요. 칠월 일일날 드렸으니까 하루 돌리고 뭐 계속 가는 거죠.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달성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강원에너지 칠월 사일날 드린 것도 팔천 원, 어, 매수인데, 자, 오늘도 오르고 있을 거예요. 예, 오늘도 오르고 있네요. 워낙 제가 목표가를 일부러 완전 높게 드렸거든요. 어, 왜냐면은, 어, 자, 팔천 원 매수인데 만 사천 원 거의 뭐 팔십 퍼센트에 드려봤어요. 예, 리튬 가격 반등하는 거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만 천 원 찍었습니다. 보시면 다 삼 일 연속 상승. 이것도 벌써 수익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 넘었죠. 한 오십오 퍼센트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서 잡는 게 이게 진짜 스킬이에요. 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는 거 잡는 것도 쉽지 않은데, 솔직히 삼, 사 일에 꾸준하게 추세로 먹는 거, 왜냐면은 뭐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 나이가 한, 어, 사십 대부터 육십 대가 제일 많으시기 때문에 너무 빠른 거는 어려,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뭐 저희만 드리고 뭐 매도했고 천천히 좀 올라가는 걸 드리는 게 맞고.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이제 아침에 이차전지 셀 위주로 보자. 엘지엔솔 어닝 서프라이즈 아침에 나왔죠. 어, 텔레그램에도 올려드렸는데 여덟 시에 나왔기 때문에 요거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오늘 이제 한컴이더라고 파리 거래소에 이제 아로와나 코인 상장을 한 게 있어요. 금 블록체인. 그래서 삼천칠백오십 원에 오십오 원에 드렸고 오천팔백 원 분할 매도. 이것도 높게 드렸어요. 일부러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한컴이도 오늘 상한가 갔죠. 근데 아침에 급등한 게 아니고, 어, 보시면은 이제 보합 출발했고 천천히 올라가다가 이제 열 시 부근에 예, 상한가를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깔끔하게 잘 나고 있어요. 예, 칠십 퍼센트, 하나는 거의 육십 퍼센트, 지금 한컴이도 오늘 상한가 갔고, 그리고 쿠콘이라고, 쿠콘이라고 옛날에 드린 거 있거든요. 오늘 이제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만 원대 드렸을 거예요. 아마 제가 찾아볼게요. 쿠콘.
이게 이제 api 수혜주라고 없네요. 어쨌든 어 지금 그래서 어쨌든 <clears throat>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꾸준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이게 오 퍼센트가 아니에요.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라고, 어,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나 피씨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수익 종목 선착순 백 분 모시고 있다. 요즘에 뭐 장이 쏠리는 종목이 많아요. <clears throat> 오늘도 가는 놈만 가거든요. 네, 그래서 강한 종목 위주로 좀 매수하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어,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십니다. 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나 바빠서 못 들어오신다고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이천육백 개 종목 중에 전부 다 조사해가지고 전수조사라고 하죠. 어, 찾은 건데, 예, 뭐 아시겠지만 바닥에서 사십 퍼센트 성장 초입이죠. 이제 지금 여기서 십오 퍼센트 더 올라왔는데 외국인이 이 년간 매집한 종목이에요. 확실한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에이아이 반도체예요. 그리고 이에스에스 매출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진출했고요. 뭐 트렌드에 너무 잘 맞죠. 엘지엔솔 오늘 서프라이즈도 그렇고. 그리고 우주항공, 요거는 트럼프가 이번 달에 발표를 해요. 그리고 새 정부에서 아직 지금 유일하게 안 간 게 우주항공인데 우주항공청 신설하잖아요. 당연히 그럼 날아가겠죠. 그 전에 사야 돼요. 그 전에. 쌀 때 사야죠. 주식은. 다 오른데 사, 다음에 사면 의미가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확실한 건 요즘에 실적장이잖아요. 오늘 에이피알 같은 것도 실적 잘 나온다고 하니까 팔 퍼센트 튀어버리고 튀고 그러니까 무조건 실적이에요. 지금은. 예, 고금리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안 좋죠? 이천이십오 년 올해 천백이십오, 내년에 천칠백팔십삼억, 열여덟 배입니다. 무조건 가겠죠 이거는. 다섯 배만 먹자고요 저희는. 그래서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다섯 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텔레그램 정보방하고 수익방 두 개예요. 텔레그램은. 그거 초대 받으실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